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저를 따라해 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이 부활절이 우리 기독교에게 정말로 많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으면서도 공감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죽어 있는 것, 과거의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그리고 현재 생명이 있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에 죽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영접하고 또한 그 믿음을 통해서 다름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이 예배를 드릴 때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가 살아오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꼭 질문을 해보셔야 합니다. 나는 지금 살아있으면서도 마치 죽어있는 사람처럼 혹시 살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죽을 것 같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만 매일매일 가슴이 뛰며 감사한 마음으로 소망을 두며 살아가고 있는 삶인가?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스스로에게 해봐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살아있습니까? 21년 5개월 20일, 참으로 어마어마한 시간들입니다. 그런데 이 21년 그리고 5개월하고 이 20일을 살아있지만 마치 죽어있는 사람처럼 살아야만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난 1990년 1월 4일 낙동강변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되었던 이 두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정말로 21년 동안 그리고 5개월 20일 동안 감옥에 있어야 했습니다. 바로 장동익 씨와 최인철 씨의 수감 생활의 기간인데 이들은 정말로 엄청난 그런 물고문 때문에 허위 자백으로 그리고 무기징역이라는 선고를 받게 되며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2살짜리 딸 아이를 두고 그리고 아내를 두고 사랑하는 그런 가족들을 뒤로 한 채 무기징역이라는 선고를 받고 감옥 생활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것도 21년 5개월 20일. 여러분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사실 이 이야기를 듣는 그 순간부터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이들은 모범수로 특별 감형이 되어서 석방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그 긴 시간 동안 안타깝게도 어머니는 억울한 아들을 늘 걱정하면서 또한 속상해하면서 그 아들의 누명을 벗겨주기 위해 남겨놓은 수사 기록들을 남겨둔 채 지병으로 돌아가셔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들과의 또 많은 갈등과 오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들을 더 마음에 아프게 했던 것들은 이들은 분명 누명을 쓰였지만 이들은 평생토록 성폭력자 그리고 살인범이라는 그런 누명을 쓰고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이들은 박준영 변호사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서 2017년 재심을 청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31년 만에 이들은 이 죄에서 무죄를 선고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우리가 보았던 장동희 씨와 최인철 씨의 이야기 21년 5개월 20일. 어쩌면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온라인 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왔던 우리의 삶, 21년이 되었던 아니면 70년이 되었던 50년이 되었던 어쩌면 우리는 이 원죄라는 것 때문에 살아있어도 살아있지 못하는 삶을 살아왔던 모습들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살아있으면서 살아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성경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물론 그의 삶이 어쩌면 지난 과거가 청산이 되면서 재심, 이 재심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은 사람 하면 단연코 이 바울을 꼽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핍박했습니다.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잘났지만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삶을 살지 못했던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신을 말합니다. 우리 함께 디모데전서 1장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는 그리스도인을 욕하고 핍박하며 온갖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게 자비를 베푸시고 내가 한 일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믿지 않던 때에 모르고 저지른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나의 마음 가운데 가득 차고 넘쳤습니다. 그 은혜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과 사랑도 내 속에 솟아났습니다. 아멘. 누구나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사람처럼 고약한 냄새를 내고 반응 없는 삶을 살아가던 그런 사람도 있고요. 또한 그런 시절을 살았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쩌면은 이러한 모습들이 마치 우리가 이 사형 도구였던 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그 죽어있는 그런 모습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죄인됨을 변호해 주시고 그리고 대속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의 이 잘못을 보고 마치 예수님이 잘못된 것처럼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모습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우리는 교회 다닌다, 신앙생활한다, 내가 집사다, 내가 직분자다, 내가 목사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저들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런 모습일 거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독교가 오늘날 많은 문제가 되고 있다. 또한 우리 때문에 예수님이 욕을 먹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재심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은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진심으로 받아들여야 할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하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문제를 일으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치에 참여하라는 것이 아니라 돈 가지고 서로 싸우라 그런 것이 아니라 큰 성전 지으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오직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죠. 그 이유가 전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아직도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고 죄로 얼룩진 세상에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직까지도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며 나의 생각과 판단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 그 마음을 부활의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닫혀있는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마리아 여인이 만났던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 생명이 되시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부활주일이라 어린이 친구들도 함께 볼 수 있게끔 본문의 내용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마실 물 좀 달라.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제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너에게 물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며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당신은 물 기를 그릇도 없으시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으시겠습니까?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큰 분입니까? 그는 이 우물을 주었고 또 자신과 아들들과 가축을 다 먹였나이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나 다시 목마르겠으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 그를 영생으로 이끌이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인과 너무나 유사한 모습을 우리에게 대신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 여인이 평생 저 우물을 길어야 하는 것, 마치 이 모습은 우리 현대인들이 밖에 나가서 하루도 빠짐없이 일을 해야 하는 모습, 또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해야 하는 그러한 모습과 참 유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들을 살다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그 모습이 너무나 잘 드러나 있는 것은 이 여인이 가장 뜨거운 그 시간에 물을 뜨러 갔다라는 것은 결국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람과 마주치는 일이 없도록 한가한 시간에 그 물을 뜨러 갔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여인은 은둔형 외톨이, 다시 말해서 사람들과 만나기 싫어했던 거예요. 대부분 이 은둔형 외톨이들, 또 사람들이 혼자 있기를 원하는 것은 분명 사람에 대한 큰 상처 그리고 실망, 말 그대로 이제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뭐라고 할까요? 이제는 힘이 든 거죠. 이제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지쳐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마리아 여인의 과거의 모습까지도 드러나게 하십니다. 이 여인에게 말을 합니다. 내 남편을 데려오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나에겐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8절입니다. 시작. 실제로 당신은 남편이 5명이나 있었고 지금 당신과 함께 사는 남자도 당신 남편이 아니요 당신이 방금 전에 말한 것은 틀린 말이 아니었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놀랄 수밖에 없죠. 이 여인은 자신의 과거를 잘 알고 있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당신은 예언자다, 미래를 보는 사람이 아니냐라고 묻습니다. 분명 그 여인도 신랑이 5명, 그리고 지금 함께 사는 사람까지 한다면은 6명의 남편과 살았다면은 나름대로의 그런 삶에 대한 의욕도 있었을 테고 사람 만나는 것을 굉장히 즐거워하면서 세상 속에 속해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습니까? 그의 목마름과 갈증은 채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봅니다. 사람의 욕심은 세상을 다 준다고 해도 부족하다. 네, 그렇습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욕심이 적으면 작을수록 인생은 행복하다. 하지만 이 말은 낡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안다고는 할 수 없는 진리이다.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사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욕심이나 그 밖에 세상에 대한 사실 뭐 그렇지만 탐욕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유, 욕심 없어요 라고 하지만 실제 그 삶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끊임없는 그 욕심에 목말라 있고 갈증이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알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독일의 신학자가 현대인을 진단합니다.
어느 날 청년이 이 사하라 사막을 횡단하고 있었는데 음식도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물조차도 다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참을 가고 있는데 눈 앞에서 아른아른하면서 야자수가 보이고 바람이 휘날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니, 이게 뭐야? 오아시스 아니야? 내가 이제 살았구나 라고 했지만, 아, 내가 너무 이제 힘들고 지쳐서 이 환상을 보고 있는 거구나, 환각이 보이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아침에 사막의 어린 아들과 함께 오아시스에 물을 뜨러온 그 부자는 입술이 타들어간 그 남자, 오아시스 옆에서 쓰러져 죽은 남자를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청년의 그런 모습을 너무나도 이상하게 생각하던 아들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이 사람은 왜 물가 옆에서 목말라서 죽었을까요? 그러나 아버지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야, 여기 죽어 있는 사람이 바로 오늘날 말하는 바로 현대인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많은 것들을 곁에 두고 다 써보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현대인의 모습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인은 어떨까요? 예를 들면은요, 우리는 미래의 노후 대책 때문에 오늘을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희귀병에 걸린 사람들을 현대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늘 행복을 곁에 두고도 다른 곳을 헤매어 찾아 나서다 일찍 지쳐버리는 그런 사람들을 현대인이라고 말하고, 또한 나누면 반드시 행복이 온다는 평범한 진리를 실천을 못하는 사람들을 현대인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면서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현대인이라고 말합니다. 시간을 내어 떠나면 그만인 것을 알면서도 온갖 계산에 머리 싸매가며 끝내는 찾아온 소중한 여행의 기회도 없애버리는 중병에 걸린 사람들을 현대인이라고 말합니다. 끝없이 으르렁거리며 잘났다고 뻐기며 평화를 살지 못하는 불쌍한 현대인. 이 신학자는 바로 이 현대인들을 아주 적나라하게 이렇게 풍자를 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얘야, 너의 지난 과거 어디 갔느냐? 내가 너에게 허락했던 지금까지의 삶 다 어디 갔느냐? 여러분, 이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주님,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너의 그 소중한 것들 잘 지켰니? 너의 자녀들, 내 남편, 내 아내, 너의 부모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2021년 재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까지의 모든 원죄로 인해 살아왔던 우리의 삶을 모두 청산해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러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계속 솟아올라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세상에 있는 물을 먹다 보면은요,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모든 것을 멈추고 오늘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 샘물을 마실 수 있는 우리 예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4일 부활주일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죄인으로 낙인하는 것이 아닌 재심을 받는 날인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이후 세상의 교회로 나가셔서 2000년 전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평생 그분을 변호하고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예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